안녕하세요. 친한 언니입니다. 오늘은 우리 둘째 첫 이유식을 시작하는 날이에요. 오늘로 둘째는 4개월 28일 149일을 맞이했어요. 이제 슬슬 이유식을 시작할 때가 됐다는 생각이 들어 며칠 전부터 생각만 하다가 오늘은 실천을 해봤어요. 아이가 어느 정도 앉을 수 있고 엄마 아빠가 먹을 때 관심을 보이기 시작한다면 이유식을 시작할 때가 된 거예요. 4개월부터 시작하는 분도 있지만 너무 이르면 알레르기 반응이 생길 수도 있으니 저는 5개월쯤이 좋은 것 같아요. 첫째 때는 유기농 쌀가루를 구입해서 만들어줬었는데 가루로만 이유식을 하는 시기는 굉장히 짧고 또 좀 있으면 알갱이로 이렇게 음식을 먹는 연습도 해야 돼서 얼마 못 쓰고 버리게 되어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편하게 압력솥에 쌀밥을 취사해서 그것으로 만들기로 했어요. 기존 쌀 미음은 쌀의 10배의 물을 잡아 5분 이상 끓이는데 제가 만든 쌀밥 미음은 5배의 물을 잡아 부르르르 1분 정도 끓였어요. 끓여서 3번 정도 먹을 것을 소분해 놓고 중탕해서 식혀서 먹이도록 할 거예요. 일단 이유식 만들 때 필요한 도구들입니다. 저울, 냄비, 그리고 체, 나무수저, 도깨비 방망이, 도깨비 방망이랑 같이 사용할 용기입니다. 다 된 쌀밥을 40g 덜어주고요. 거기에다가 물을 200ml 부을 거예요. 5배예요. 이걸 도깨비 방망이로 곱게 갈아주세요. 체에 걸러서 끓여도 되고 끓인 다음에 체에 걸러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부글부글 다 된 밥이니까요. 좀 부드럽게 된 밥이라서 1분 정도 끓인 다음에 체에 걸러주었어요. 너무 되직하지 않게 농도를 맞추셔야 돼요. 아이가 오늘은 그냥 먹는 연습을 한다고 생각하시고요. 한 3, 4숟갈 정도 먹여보시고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한 4일 정도 이 쌀 미음을 먹이면서 알레르기 반응을 살피고 또 먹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눌지 않게 계속 저어주면서 열심히 끓여준 다음 체에 거릅니다. 저는 3개 정도로 나누어서 3일 먹여볼 거예요.
저도 첫 아이 이유식 할 때는 걱정이 많고 칼, 냄비, 도마, 용기 등 여러 가지 구입했었어요. 그러나 둘째 때는 다 집에 있는 도구로 사용합니다. 어떻게 만들지 심각하게 걱정하지 마시고요. 일단 아이가 첫 음식을 경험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시고 아주 곱게 갈아 국물로 먹게 하다가 점점 알갱이가 굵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는 쌀 미음 다음에 소고기와 야채들을 섞을 것이고요.
한 가지 재료씩 4일 간격으로 추가하며 알레르기 반응을 살피고 아이의 기호도 파악해 보세요.
당근, 비트, 시금치 등은 질소가 많아서 초기 이유식에는 넣지 않는 게 안전하다고 해요. 그리고 견과류, 생선, 조개, 꿀, 생우유, 돼지고기 등은 돌이 지나 먹이는 게 안전해요. 그리고 달콤한 과일도 먼저 먹이게 되면 아이의 입맛이 달콤함을 찾게 되니까 이유식을 거부할 수 있으니 달콤한 음식은 나중에 먹이도록 하세요. 이렇게 저희 아이에게 연습 삼아 오늘은 몇 숟갈 먹여보도록 했어요. 숟가락도 이유식 수저를 따로 구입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둘째다 보니 그냥 집에 있는 작은 수저를 이용했어요. 먹이는 족족 거의 흘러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먹는 것에 관심을 보이고 나중에는 입을 벌리기도 했어요. 이제 이렇게 4일 정도 연습하면서 천천히 아이에게 젖병이 아닌 수저로 음식을 먹는 그런 연습을 시키는 거예요. 저는 삐뽀삐뽀 119 이유식이라는 책을 참고했어요. 이렇게 이유식을 다 먹이고 나니까 갑자기 더 먹고 싶다는 듯이 울었어요. 자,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이 첫 이유식 훌륭하게 성공하시길 바랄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